내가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을 하지. 자. <laughs> 너 진짜 많이 컸다. 주스도 먹고. 우와, 맛있다. 소담 이거 아빠가 여기다 놓을 테니까 먹어. 우와, 이 멋있는데? 여러분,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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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의 두 번째 영화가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신라면 이십구 초 영화제에서 정말 안타깝게도 아무것도 수상하지 못했던 그, 그 서름을 딛고 이번에도 어, 아무것도 수상하지 못할 만한 작품을 하나 또 만들었어요. 맛있냐? 신한은행의 제 주거래 통장입니다. 이 통장을 보면 카드값 나가고 보험료 나가고 경조사비 나가고 세금 나가고 제 멘탈도 나가고 저도 나가고. 아, 신한은행에서 이번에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영화제를 하는데 저는 그 중에서 내 인생 최고의 도전은 땡땡이다라는 주제의 작품을 만들어서 아, 출품까지 끝냈습니다. 예. <laughs> 이 영상에 소담이가 있는 이유는 바로 어, 영화 홍보를 위해서 나왔어요. 이거 주연이거든요. 뭐하니 너 거기서. <laughs> 모든 감독님들이 그러겠지만 저도 뻔한 주제를 뻔하지 않게 풀어보고 뭔가 재밌게 해보고 반전도 주려고 막 생각을 되게 많이 해봤어요. 근데 그게 쉽지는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퀴즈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제가 십 초를 드릴 테니까 그 십 초 동안 제 영상이 어떤 내용일 것 같다고 추측을 한번 해보세요. 마음껏 상상을 해보시고 그 상상대로 이 스토리가 흘러간다라고 보면 제 영상이 창의성이 없는 영상이겠죠. 자, 준비 시작! 사랑하는 나의 딸아, 살다 보면 두렵고 어려운 일들을 만나게 될 거야. 물론 아빠가 옆에서 도와주겠지만 도전하고 또 이겨내는 건 너의 몫이란다.
내 인생 최고의 도전은 쪽쪽이 졸업이다. 근데 아직은 어렵다.
어떻습니까? 아, 뭐 별거 아닌 영상이고 내용 전달이 잘 됐을지도 모르겠고 주제랑 잘 맞나 안 맞나도 사실 아리까리하지만 저는 제 스스로가 굉장히 대견하고 자랑스럽습니다. 그 작품이 진짜 잘 만들고 완성도에 대해서 너무 만족하고 어, 너무 좋아가 절대 아니라 세상에 꼭 해야 될 일도 엄청 많잖아요. 이거같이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을 굳이 내가 한번 해봐야지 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를 생각만 했는데 생각하다가 이걸 행동으로 옮기기가 진짜 힘들어. 엉덩이가 무겁기 때문에. 근데 그거를 만들어냈어. 바로 너와 나의 합작으로. 하이파이브. 예! 그래서 그 사실이 너무나 기쁘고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고 싶었습니다. 뭐라고요? 공유를 닮았다고요? 알아요. 소담 아빠 공유 닮았다? 응이래. 어, 그,
구, 구, 구,
공유. 자, 이 영상을 보시고 정말 마음에 드셨다면, 마음에 드신 분만 요 밑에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거기 가셔가지고 따봉 버튼 있어요. 따봉 버튼과 그 댓글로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거기에 응원 댓글이 딱 하나가 있을 거예요. 제가 제 스스로를 응원했어요. 아빠 좀 이상한 것 같아.
야,
어쨌든 저는 즐겁고 재밌게 작품을 만들었고, 마지막으로 special thank you는 이 소담이 목소리를 재현해주신 우리 백지우 양에게 바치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마음에 안 들었으면 누르지 마세요. 근데 뭐 마음에 안 들었는데 누르라고 한다고 뭐 누르겠어? 아! 예, 예, 이.
오, 따.